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박수. 짝짝짝. 네. 요즘에 날씨가 매우 더워졌어요.
그렇죠, 맞아요. 이제 장마도,
날씨가 뜨거워진 만큼이나 우리 소희 씨의 의상이 굉장히 핫해졌는데, 오늘 오렌지 컬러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맞아. 그렇죠. 활력의 컬러죠.
활력의 컬러.
네, 여름에 뜨거운 태양처럼 이제 그거에 맞춰서 입어봤어요.
뜨거운 태양의 컬러를 그대로 가져오셨습니다.
그렇죠.
오늘 의상으로서. 그래서 어때요? 이런 옷을 입으면 기분이 어때요? 스스로? 컬러감을 사용하면?
음, 하이 텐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오, 확실히 그런 효과가 있죠.
있죠.
그래요.
있죠. 오늘 보라색 입었는데 되게 어울리거든요. 그게 컬러가 어때요? 네.
컬러를 보라색을 입으면 굉장히 제가 고급져 보이는 <laughs> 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맞아. 그렇죠. 보라색 컬러 의미가 또 우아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전 이상하게 보라색이 좋더라고요. 네, 보라색 좋아하면은 사이코다라는 <laughs> 말이 있는데
음. 맞아요. 그런 말 많이 하죠. 근데 사이코는 아니에요.
사이코 아니에요?
사이코 아니에요.
네. 고급진 색깔을 좋아해요.
그렇죠. 음.
SS 트렌드 컬러 중에 바이올렛이 있더라고요.
그쵸, 맞아. 그쵸.
그래서 요즘에 즐겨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트렌드를 좋아해서요.
음.
열심히 좀 따라가는 편이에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색깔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죠.
오늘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이는 것, 그리고 뭔가 들리는 것들, 이런 뭔가 비주얼적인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해서 나눠볼까 합니다.
그렇죠.
자, 오늘의 금주의 핫 이슈! 네, 오늘 다뤄볼 테마는 어떤 테마?
네, 오늘 테마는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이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네네. 북미 정상회담.
정상회담.
굉장히 센세이션한 그런 역사적인, 세계적인, 그리고 역사적인 사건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요.
그쵸. 맞아. 그쵸.
그런데 우선 트럼프 대통령은요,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이번에 김정은에게 하고 그런 모습을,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증을 일으키던 인물이었어요.
음. 그쵸. 맞아. 네, 맞아.
평소에 어떤 행동을 많이 했나요?
평소에 예, 기싸움 악수로 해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당황시키는 게 많았거든요.
오.
그래서 뭐, 네, 이번 정상회담도 역시 그런 기싸움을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었죠.
아, 네, 기싸움. 기싸움 주로 뭘로 기싸움을 했나요?
기싸움 같은 경우는 악수로 주로 네, 많이 했어요.
악수. 저 한 번만 시연해주세요. 트럼프 악수.
이게 갑자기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아, 네. 아, 저는 여자라서 이렇게 얘가 땡겼는데도 이만큼 갔으면 트럼프가 땡겼으면 끌어안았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뭐 인터넷 기사 보니까 아베 총리도 당황을 한 표정이 되더라고요.
네. 당황했다. <laughs> 아, 그 표정 변화가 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당황스러움은 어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음,
그래서 표정으로 막 드러나고, 아무리 강직한 분들도 이렇게 겉으로 당황스러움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러한 효과가 진짜 있을까요?
있겠죠. 네.
오,
이제 힘이 들어가잖아. 악력에 힘이 들어가니까, 네, 그걸로 차이가 있겠죠.
악력, 악력. 만약에 제가 소희 씨를 처음 만났는데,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때요? 어때요? 어땠어요? 어땠어요?
되게 뭔가 빨려 들어가는 느낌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뭔가, 뭐 이런 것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인상을 남길 수 있겠네요.
아, 그쵸. 맞아요.
오, 정말 악수 하나로 굉장히 큰 효과를 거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자, 그래서 의상을 한번 살펴볼게요. 의상. 비언어적으로 의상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 이미지 메이킹에서 많이 다루고 있잖아요.
음,
트럼프는 빨간 넥타이를 했어요.
그렇죠.
레드 하면은 어떤 걸 느끼세요?
정열, 열정, 에너지.
정열, 열정, 그리고 아무래도 에너지, 강렬함, 이런 게 느껴지고요.
네. 그렇죠.
푸른색보다도 좀 더 강렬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컬러였던 것 같아요.
맞아. 네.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 경우에는 평소에 즐겨 입던 그 인민복이라고 하나요?
네, 맞아요.
그 의상을 고수하고 갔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정체성을 이렇게 확고하게 하려는 그런 의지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쯤에서 비언어와 관련된 어떤 학술적인 법칙을 하나 우리가 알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흠.
혹시 그 법칙 알고 계신가요? 유명한 법칙이에요.
메라비안 법칙이죠.
아유, 역시 소희 씨. 스피치 좀 공부하셨나 봐요.
네, 살짝 들은 게 있어요. 네.
아, 살짝 들은 게 있어요. 메라비안의 법칙이라고 해서요. 네, 이 법칙에 의하면 시각적인 게 몇 프로?
55%가 있고요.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나눌 때요. 시각적인 부분이 무려 영향력이 55%나 됩니다.
55, 50, 55. 오, 네,
55%. 좀 익히 알고 있으면서도 좀 무서운 결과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반 이상이다.
이상한 거죠.
소희 씨는 그런 경험 있으세요, 그러면은? 보이는 게 반 이상이었던 경험.
이 효과는요, 영화.
영화.
네, 영화는 이제 전 장면을 기억하게 되잖아요. 네, 그게 효과가 이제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영화. 오, 영화를 들어주셨어요. 뭐, 혹시라도 인상이 깊었던, 비주얼적으로 좀 쇼킹했던 그런 영화 있었나요?
저는 어벤져스. 네, 그런 영웅물 있잖아요.
어벤져스.
SF 영웅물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
네네네. 뭐, 사람은 없었어요. 영화 이런 거 말고, 뭔가 비주얼적으로 쇼크를 받았던 그런 사람. 어.
저는 전현무 아나운서? <laughs> 전현무 아나운서가 기억에 남아요.
아니, 왜요, 왜요, 왜요?
그 오로나미 씨 그 광고 있잖아요.
어. 아,
광고면 이제 루시퍼 커버하잖아요. 그런 춤 같은 걸 출 때, 알죠?
루시퍼 춤 혹시 아시나요?
뭐 추는 게 좀, 되게 인상 깊게, 네, 기억에 남죠.
루시퍼 떼떼떼떼르. 네, 저도 사실은 전현무 아나운서 하면은 그 장면이 <laughs> 자꾸 떠오르긴 해요.
그렇죠, 맞아요.
그 방정맞은 발걸음과 그 재간둥이 같은, 네, 그 매력에 끌려서 한혜진 씨가, 네, 그렇게 사랑에 빠지셨나 봐요.
네. 재간이죠, 완전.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전현무 아나운서 하면 일단 비주얼에서 좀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압도하는?
맞아, 맞아.
뭔가 사로잡는? 그런 그 묘한 매력이 있어요, 그분도.
맞아.
네.
힘이 있어.
네, 힘이 있죠. 그리고 꼭 그게 잘생긴 게 아니라 뭔가 그 특징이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응, 맞아.
우리 소희 씨는 시각적인 거, 그 다음에 그 음성적인 거, 언어적인 거, 요 세 가지 영역 중에서 어느 영역으로 사람을 많이 사로잡는 것 같아요?
네.
상대방에게 인상을 남길 때 어느 영역으로 많은 감흥을 주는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글쎄요.
네, 네, 네.
시각보다는 청각적인 게 큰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했던 거예요. 바로 생각했던 거예요.
네.
왜냐면 여러분도 들으시겠지만 음성이 굉장히 중저음인데다가 여성보다는 보이시한 중성적인 매력이 있어요, 이분이.
진짜요? 맞아. 그쵸? 맞아.
그래서 음성이 몇 퍼센트? 우리 영향력을 주는 정도가 음성이 38%라고 합니다.
38%라고 해요. 네.
그래서 무시 못할 퍼센테이지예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약 40%에 가까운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데 이 음성적인 것만으로 뜬 배우나 성우들이 있어요.
맞아. 그쵸. 한석규 씨.
한석규 씨 아시죠?
그쵸. 그리고 안성기 씨.
그분이 안성기 씨. 네, 이렇게 목소리로
광고 많이 하는 분들. 그쵸.
뜬 사람들. 그리고 또 이선균 씨.
맞아. 안성기 씨.
대표적으로 봉골레 파스타나.
네. <laughs>
네. <laughs> 봉골레 파스타나. <laughs> 네, 그 멘트로 뜬 분, 파스타에서.
그죠. 그리고 마리텔의 누구죠?
성우?
성우분 있잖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네.
여자분.
네, 맞아요. 그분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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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까먹었어.
남은 시간은 1분입니다.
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도 성우 활동을 하지만 그렇게 성우로서 등장하시는 분들은 매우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 네, 맞아. 음, 그쵸, 맞아.
그쵸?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가 차지하는 영향력이 몸값을 좌우한다. 믿으시나요?
예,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효과가. 네.
정말 있어요. 이금희 아나운서 아시죠?
맞아.
이금희 아나운서는 아침마당을 몇 년간 맡았을까요?
어, 아, 기사를 봤는데, 몇 년이죠?
찍어보세요.
20년인가?
20년 넘었어요.
네. 30년인가?
근데 30년 가까이.
네. 네.
네, 대박이죠.
대박이야. 맞아.
그 비결이 어떤 언어적인 어떤 능력보다도요, 가장 컸던 것은 이미지.
이미지.
그 중에서도 음성과 그 리액션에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음.
우리도 외향도 중요하지만 음성적인 것들에 좀 열심히 공을 들여야 우리의 밥줄이 끊기지 않을 것 같지 않아요?
맞아. 맞아.
네.
이거.
그래서 소희님도 이 좋은 목소리, 개성 있는 목소리 쭉 이어나가시기 바랄게요. <laughs> 그 목소리가 가장 늙지 않는다고 해요.
음. 진짜.
네. 할머니가 돼서도, 그러니까 중년이 돼서도 음성은 잘 변하지 않는데요.
음. 또 새로운 사실이네요.
네네네. 크게 변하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이 목소리만큼이라도 잘 간직하고, 라디오 하시잖아요, 최근에.
음. 맞아. 맞아. 라디오를 하고 있죠. 네.
라디오 오래 해보세요.
라디오, 네, 재밌게 하고 있어요. 네.
재밌게 하고 계신다고 했어요. 라디오에서 어떻게 팬 좀 얻으셨나요?
조금 그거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팟캐스트 라디오를 저희가 또 따로 하고 있습니다.
맞아.
그래서 PR 한번 할까요? 팟캐스트 라디오 스푼으로 들어오셔서, 그래서 아이디가 뭐예요?
네, 맞아. 스푼으로 들어와서 저 같은 경우는 소희 디렉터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아, 한글로 소희 디렉터 검색하시면 우리 이제 특이한 <laughs> 목소리로, 나지막한 목소리로 방송 재미있게 소탈하게 진행하시는 거 들으실 수 있고요.
네. 네. 만날 수 있어요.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고니 GONY 0302로 들어오시면, 네, 저의 다양한 매력들이 담긴, 네.
고운. 근데 또 이름 검색해도 나와요.
아, 이고운.
이고운이라고. 네, 검색해도 나와요. 네, 해봤죠.
검색해보셨나봐요. 오, 감사해요. <laughs> 저에게 관심을 주는.
해봤는데.
<laughs> 그래서 고니 0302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이고운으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네.
스푼 그 앱에서 검색하시면 저희의 또 다른 매력들을 라디오에서 소통도 하시면서, 네, 저희랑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재밌어요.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laughs> 아이, 표정만 봐도 재밌죠? 아이, 표정 변화 많이 느셨어요. 비언어가 많이 느셨어. 아, 최고야. 최고야. 또 축하할 일이 있어요. 대학원 합격하셨다면서요?
맞아. 저번 주에 발표가 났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전공이세요?
저는 이제 문화 콘텐츠로, 예.
이제 석사로 거듭나시는 거네요.
아니, 그쵸.
예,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문화 콘텐츠 창조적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데 정말 딱인 전공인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쵸.
아, 너무 축하드려요.
사담으로 나눠봤습니다. 자, 이렇게 메라비안의 법칙을 한번 봤는데요. 여기에 한번 끼워 맞춰서 우리 트럼프와 김정은 국방위원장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네, 네.
자, 일단 비주얼적으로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일단 표정.
맞아. 그렇죠.
표정.
그렇죠.
트럼프는 어떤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일단 미소를 이제 했다고 해요. 네.
미소를.
음,
그런데 그 미소를요, 항상 짓지는 않잖아요.
그쵸, 맞아.
그래서 뭔가 결정적일 때 미소를 딱 지어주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할 때 뭔가 미소를 무기처럼, <laughs> 칼처럼 빼들 수 있는, 네, 그런 정치적인 역량을 가진 게 아닌가. 비즈니스맨 출신이잖아요. 또 사업가 출신이라서 그런 어떤 표정 전략도 굉장히 잘 피는 것 같고요.
그쵸, 맞아.
그 다음에 어떤 태도. 보니까 스킨십도 좀 있었어요.
그쵸, 맞아. 이렇게 이제 그 김정은 위원장 팔을 이렇게 터치를 했다고 그래요.
어떤 스킨십?
네. 네.
팔을. 그리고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밀듯이, 끌듯이 이렇게 리드를 하기도 했더라고요.
그쵸, 맞아. 네.
어떤 상대방과 굉장히 호의적인 관계가 되고 싶을 때 약간 팔을 툭툭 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뭔가 리드하는 듯한 이렇게 제스처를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뭔가 호의적인, 뭔가 감싸듯이, 네.
그쵸.
이런 몸짓 하나만으로도 뭔가 그날의 분위기라든지 상황의 어떤 결과를 예측할 수도 있다라는 게 굉장히 흥미롭고요.
음, 그쵸. 음,
그 다음에 김정은 국방위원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음.
일단 비주얼적으로 어떤가요?
비주얼적으로 아무래도 키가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작은 편이죠.
작은 편이다.
네,
그래서 그 사람은 좀 걱정이 됐었겠어요. 그쵸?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키높이 구두를 신으셨다고 해요.
오호, 그랬군요.
그래서 <laughs> 몰랐어요.
그건 몰랐어. 네, 몰랐어요.
그 뉴스에서 집중적으로 다뤘어요.
오호,
깔창도 넣고 한 10cm가 넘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진짜?
예.
원래 탄 거네요.
<laughs> 그러니까 소희 씨가 저보다 커진 셈이죠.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깔창을 넣어가지고 그나마 키 차이가 별로 안 났다라고 해요.
어, 그런 걸 썼군요.
재밌죠. 그런 방법까지 써가면서 절대 좀 눌리지 않기 위해서, 그 기선제압이나 기싸움에서 지지 않기 위한 그런 미묘한 디테일한 전략들을 폈다라고 해요.
그렇죠.
깔창 넣어보셨나요?
아니요.
<laughs> 되게 자존감이 높은 거예요. 저는 깔창 넣어봤어요.
그래요? 진짜?
네, 스니커즈에 한 3cm 넣어봤고요.
어.
그렇게 작은 키는 아닌데 더 길어 보이겠다고.
아니, 여기서 커지면 <laughs> 얼마나 커지려고 그래요?
<laughs> 아니, 그래도 제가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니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모델처럼 큰 것도 아니에요.
아니요, 모델 같아요. 키가 커.
네, <laughs> 감사해요.
대박 놀랐어.
그래서 깔창을 넣고 다녀요, 저도. 예, 예, 그래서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엄청나요.
근데 자존감이 높은 소희 씨예요, 정말로.
음. 아니, 근데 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알 굽이 있는 운동화 있잖아요.
네. 아, 네네네.
네. 그런 걸 신어서 살짝 올라타죠.
아, 아예 애초에 굽이 있는 걸 신는다.
네, 애초에. 애초에. 네.
저는 애초에 굽이 없는 걸 선택해서요. 약간 페이크를 노리는 거죠.
페이크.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네. 다리가 원래 길었던 것처럼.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깔창을 활용하는 그런 걸 한번 엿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시선 있잖아요.
음. 네.
시선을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올려다보지는 않았다라고 해요.
음.
같이 섰을 때 그래서 뭔가 가오 있어 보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오를 잡기 위해서 아무리 눈 맞춤이 잘 안 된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올려다보지는 않았다라고 하네요.
가와요. 그렇죠.
네. 여러 가지 재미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는데 특히 비언어와 관련된 뉴스가 굉장히 많았던 이번 북미 정상회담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자, 그리고 언어적인 부분도요, 저희가 살짝 다룰까 하는데요. 7%밖에는 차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메라비안의 법칙에서 7% 내용적인 걸 뜻합니다.
음, 음. 음.
보이는 게 반 이상이라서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보이는 거나 들리는 게 그걸 넘어설 수 있다라는 건데요.
그렇죠.
그래도 내용은 좋아야겠죠.
그럼.
내용은 좋아야겠죠. 네, 그래서 아무리 7%라고는 하지만 그 의미 있는 언어를 항상 사용해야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